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삼성 SDI 가지고 왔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작년부터 꾸준히 박스권 횡보를 깨고 하락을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현 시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고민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우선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 지금 보이시는 최저점 삼십사만 이천 원 이 시점이 가장 최저점 바닥 라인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일 분기 예상 실적과 이 분기 일정들, 계약 수주가 진행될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해 두었기 때문에 재료적으로 앞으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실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 산업이죠. 삼성 에스디아이의 핵심 산업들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도 모두 끝냈고요. 이번 삼월 달에 발표가 될 아주 중요한 게임 체인저가 될 핵심 재료가 남아있다는 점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런 재료들을 토대로 제가 확인을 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 삼십오만 원대 이 가격에서 지지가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기본적으로 이 오십만 원 부근까지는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기관과 외인 같은 경우에는 매집을 할 때, 매수를 하게 될 때 단순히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사고팔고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매집해야 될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계획을 잡아두고 그 매집 물량을 채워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추정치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체크를 해두었고요. 각 시나리오별 일 분기 예상 실적이나 이 분기 일정에 대한 변화, 혹은 가장 중요한 이 삼월달 발표 기사 내용에 대한 일정 변화가 있을 경우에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손절가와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가셔야 되는지 제가 모두 체크해 두었기 때문에 현 시점 삼성 SDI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부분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때까지 기간적으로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계좌에 파란불이 들어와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핵심 단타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장 시작하기 전 아홉 시 전에 여러분들께 미리 매수가, 매도가 모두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핵심 스윙 종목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단타 같은 경우에는 매도 매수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시장 분위기를 전반적으로 체크하고 이 시장 분위기에서 그 중에서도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만 선별을 해서 재료 분석과 수급 분석 모두 끝내고 보내드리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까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 보내드릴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겐 이렇게 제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진행된 시가 매수 종목, 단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와 스윙 종목들, 현재 보유 중인 스윙 종목들이 얼마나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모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쓰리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진행되었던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텐데, 보시게 된다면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발송해 드릴 때 사용하는 홈페이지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여기 보신다면 등록되어 있는 번호도 상단에 있는 번호랑 동일한 제 개인 번호로 직접 등록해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거고요. 보신다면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시간, 몇 분에게 보내드렸는지까지 모두 확인되시기 때문에 오늘 보신다면 이월 팔일 제가 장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중앙첨단 소재와 아이티센, 마지막으로 너무나도 아쉬운 고려제강, 이렇게 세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시가 매수 종목 알려드릴 때는 매수하는 가격은 웬만하면 시가 매수 종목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오늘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수요일 바로 어제였죠. 장 마감때가 다 되어서 갑작스러운 반등을 보여준 종목이지만 최근에 리튬 관련 종목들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산발적으로 강한 상승 보여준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장 분위기적인 체크와 수급들 모두 일일이 확인해서 보신다면 아이티센처럼 제가 재료 일정들 모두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거고요. 우선 중앙첨단 소재부터 보신다면 여기 오늘 시가 매수 진행이 된 이후에 시가 매수가 진행되고 손절가인 삼천오십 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목표가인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올라가준 모습이 확인되실 겁니다. 보신다면 십사 퍼센트 넘게 확실히 단타 수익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장 오후쯤에 수급이 갑자기 들어온 부분 체크를 했고요. 장 전에 수급이 강한 모습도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이렇게 단타를 챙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아이티센을 보시게 되더라도 아이티센도 보시게 된다면 여기 제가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구천칠백오십 원 드렸는데 여기 구천칠백오십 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슈팅 그대로 나와준 모습 보이실 겁니다. 시가 매수를 진행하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목표가인 만 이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약 십 퍼센트 넘는 수익 챙겨 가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표가인 만 천이백오십 원 보시게 된다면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이 되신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정할 때도 의미 있는 구간을 찾아서 이렇게 목표가로 잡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일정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 두었기 때문에 개장 이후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 만들고 다시 빠질 때도 크게 걱정하지 않고 지켜보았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제강을 보시게 된다면 이 종목이 너무 아쉬운데요. 오늘 장전 제가 확인했을 때 갭 자체가 너무 큰 상황이었기 때문에 손절가를 제가 짧게, 여기 보신다면 제가 손절가를 짧게 잡고 대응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손절가를 이만 구천오백 원, 아무래도 현 시점 갭이 강하게 뜬다면 차익 매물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된다면 연달아 주가가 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갭 자체가 무너지고 채워질 수 있는, 어제 상한가까지 갭을 채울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을 제가 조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손절가를 조금 짧게 잡아서 오늘 시가 매수 진행 이후 약 삼 퍼센트대 조금 넘는 손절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안전한 시점에 손절폭을 최대한 짧게 잡을 수 있게 대응을 하시고요. 수익은 확실한 종목에서 의미 있는 지점까지 가져가면서 수익을 챙기셔야지 단타 관점에서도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단타에 대해서 챙겨 드릴 텐데 지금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오 번과 함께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해당 종목들에 대해서 챙겨가시면서 공부를 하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실 수 있는 타점뿐만 아니라 기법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눌림목뿐만 아니라 장중 수급 돌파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총 세 가지 시가 매수, 두 번째 장중 눌림, 마지막으로 돌파, 이 핵심 세 가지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쌓으시고 경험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